비교급을 이용한 비교. 자, 먼저 비교급의 모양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봐야 돼. 자, 비교급의 모양은 뭐뭐 er, 당연히 형용사나 부사 뒤에 er이나 또는 more를 앞에 쓰고 뒤에 쓰거나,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비교급이 두 가지 형태로 쓰일 수가 있는데 뜻이 더다. 한국말로 더다. 근데 지금 얘는 비교잖아. 비교는 그러면 최소한 두 명이랑 비교를 하는 거야. 두 명. 그때 가장 필요한 게, 자, 여기 있는 than. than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이 than은 접속사나 전치사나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될 수 있는 거고 뜻은 뭐뭐보다 로 쓰인다. 그래서 뭐뭐보다 더 뭐뭐한, 여기 이런 식의 해석이 되겠고 밑에 해석을 보면 나의 여동생은 이다. 더 똑똑하다. 뭐보다? 나보다. 근데 밑에는 또 나의 여동생은 더 똑똑하다. 나보다. 자, 밑에 경우는 전치사로 쓰인 than이고 위에는 접속사로 쓰인 than이야. 아무렇게나 써도 상관이 없다. than 뒤에 이렇게 me 목적어 써도 되고 주어 동사 쓴 생략, smarter가 생략한 형태도 되고 스마트가 생략된 거야, 여기 스마트. 자, 이런 식으로 써도 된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하나가 있어. 자, 그게 바로 뭐냐? 여기 있는, 자, 먼저 I can cook. 자, 나는 요리를 잘하는데, 잘할 수 있는데 뭐보다? 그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자, 여기 can을 받았기 때문에 똑같이 can으로 써준다는 거. 옆으로 넘어가면 반대로 have를 썼으니까 일반 동사니까 she니까 does로 쓴다는 거. she는 삼 인칭 단수니까 does를 써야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줄여서 쓴다. 알아두시고. 근데 이것저것 귀찮다. 그러면 그냥 목적격, 이렇게 him이나 her 목적격으로 쓰면 된다. 자, 다음. 자, 요것도 중요한데 비교급 문장에서 비교의 대상은, 자, 비교의 대상은 대등, 즉 같아야 돼. 비교의 대상은 항상 같아야 돼. 그리고 이때 주어 동사는 목적격, 지금 얘기한 게 목적격으로도 쓸 수 있고 소유격 플러스 명사는 소유 대명사로 바꿔 나타낼 수 있다. 바로 예문을 보는 게 빠릅니다. 자, 나의 가방은 자, 무거운데 뭐보다? 너보다 무겁다. 이러면 왜 지금 여기는 X라고 나왔지? 자, 대상이 같아 달라? 비교하는 대상이 대상이 다르다.
너랑 나의 가방은 인간이랑 물건을 갖다 비교하는 거는 안 된다. 너의 가방이겠지. 따라서 your bag. 자, 이렇게 바꿔줘야 한다. 근데 이런 소유격 플러스 명사는 지금 이게 소유격 플러스 명사지. 자, 이거는 뭘로 바꿔 쓸 수 있어? 소유 대명사, 즉 yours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요거까지 알아두면 될 것 같아. 밑에는 똑같은 문장이고. 자, 구 번 보면 항상 기억할 게, 아, than이 있으니까 비교급을 써야겠구나. 그럼 much의 비교급 more 쓰면 되고, beautiful. 근데 than이 있다. 그러면 얘는 more beautiful. 이음절 이상이기 때문에 more로 비교급을 쓴다고 앞에서 배웠고, 다음 than이 있으니까 short가 있으니까 shorter. 더 짧은. 다음 nervous. 자, nervous 얘는 초조한, 불안한 이란 뜻이야. 그래서 그가 초조한 것보다 더 초조하다. more nervous. 다음 late야. 자, late는 later. Than이 당연히 있는 거 확인하시고 than이 있고 육 번도 자, early니까 earlier. 다음 practice 십 보면 자, 이번에는 줄여 쓰는 거를 해야 되는데, 자, 먼저 my cake. 자, 얘는 your cake 이랑 비교하는 거네. 그러면 한 칸이니까 내 거. 자, 이 my cake은 소유격 플러스 명사다. 자, 이거는 뭘로 나타낼 수 있다고? 소유 대명사. 따라서 your cake니까 my cake를 mine으로 바꿀 수 있고, 자, than 다음에 me를 썼어. 그럼 I로 바꿀 수 있고 주어 동사로 바꿀 수 있지, 목적격은. 다음에 여기 보니까 동사가 is야. 동사가 is인 경우는 그냥 I니까 am 쓰면 되고, 자, 이번엔 we were이야. 그럼 얘는 목적격으로도 바꿀 수 있지. 그럼 us. 자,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어. 다음 she can이야. 그럼 얘도 목적격으로 바꾸니까 her로 바꿀 수 있지. 다음 your dog, my dog. 그럼 얘는 뭐야? your dog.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소유 대명사로 바꾸면 your의 소유 대명사 yours. 자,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비교급을 사용해서 또 이거 하래.
자, 베키가 토니보다 키가 크니까 taller. 다 푸시고 맞춰보세요. 다음 토니보다 더 기타를 잘 치니까 better than. 다음 베키보다 토니가 더 똑똑하니까, 아, 더 부지런하니까 더 diligent. 근데 than이 들어가야겠지. 여긴 than이 없으니까. 아, 여기도 이 번도 than이 없네. taller than. 다음 오 번 베키가 더 무겁다. heavier. 다음 than. 다음 토니가 더 excited. 베키보다 than. 다음 칠 번 more popular. 더 인기 있는 토니보다 than. 다음에 토니가 더 빨리 달린다. faster. 누구보다? 베키보다 than. 토니가 공부를 하는데 더 열심히 한다. harder. 누구보다? 베키보다. 베키는 더 활동적이래. active. 토니보다 than. 다음 비교급 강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비교급 앞에서 배웠어. 비교급이 자, more 어쩌고 저쩌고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er. 자, 요런 식이 지금 비교급인데 비교급의 뜻은 더였어. 더. 근데 이 더 말고 더를 더 강조하고 싶대. 자, 뜻이 훨씬의 뜻으로 비교급을 강조하고 싶대. 그러니까 이 앞에 더 앞에 한글말로 훨씬을 쓰고 싶은 거지. 그래서 훨씬 더. 그때 훨씬에 해당하는 애가 much, still, even, far, a lot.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자, 여기다가 비교급 앞에 쓴다는 얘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much happier. 자, 비교급 happier 앞에 쓴다는 얘기고 still busier 비교급 앞에 쓴다는 얘기야. 근데 이 다섯 개 중에 아무거나. 다음 very는 자, 헷갈리면 안 돼. very는 매우라는 뜻의 원급을 강조한다. 원급이라는 거는 그냥 순수 형용사나 부사를 그냥 꾸민다는 이야기. 자, 자, lazier. 자, 비교급이 있지? 그러면 even 맞고 비교급이 있지? very는 안 된다 그랬어. 자, expensive. 그냥 형용사지? 비교급이 아니라? 그럼 비교급 강조부사를 쓰는 게 아니지. 그냥 very를 써야지. 비교급이 있지? 그럼 맞지. 자, 이렇게 푸는 겁니다.
다음 그냥 sleepy 졸린이지? 그러면 very 원급이 그냥 수식하는 거 맞지? 다음 better 비교급이 있지? 그럼 very가 안 되네. 다음 faster 비교급이 있지? 되고 비교급이 있는데 very는 안 되지. 자, well 원급이지. 그냥 형용사 부사야 부사야 얘는. 그럼 very가 아 very가 꾸밀 수 있지. 그러니까 얘는 맞고. important 그냥 형용사지. 근데 a lot이 꾸민다? 안 되지. Very가 꾸며야지. 자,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비교급 강조. 자, 비교급 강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much, still, even, far, a lot. 자, 얘네들이 다 뜻이 뭐야? 훨씬의 뜻이다. 비교급 앞에서, 비교급 앞에서 수식할 수 있다. 자, S니까 still, a lot, 아유, a lot A가 있으니까 a lot, even, far, much, even, far, much, still, a lot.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less 플러스 원급 than. 자, 여기서는 이제부터 뭐가 중요하냐? 해석이 중요합니다. 해석. 왜냐면 than이 뭐뭐 보다고 얘는 less는 지금 덜이라는 뜻이니까 굉장히 헷갈립니다. 자, 해석이 뭐뭐보다 덜 뭐뭐한이래. 자, 근데 얘는 뭐랑 바꿀 수 있어? Not as 또는 not so 다음 원급 as로 바꿀 수 있대. 자, 해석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자, 브라이언 watch. 브라이언은 watch 본다. 뉴스를 본대. 케이트보다 덜 자주 본대. 그럼 케이트가 자주 본다는 거잖아. 그러면 바꿔 쓸 수 있대. Not as as로. 자, 브라이언은 not watch, doesn't watch 보지 않는데 뉴스를 뭐만큼? 케이티만큼 자주. 그럼 케이티가 브라이언보다 케이트가 더 많이 잘 보는 거 맞지? 자, 이럴 때 not as as로 꾸밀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풀어봅시다, 이건. 자, 이것도 헷갈릴 수 있는데. 자, fishing. 자, 낚시는 덜 흥미롭대. 뭐보다? 하이킹보다. 그러면 낚시랑 하이킹이랑 누가 더 재밌단 얘기야? 하이킹이 더 재밌단 얘기야. 그럼 낚시는 isn't 재미가 없는 거지. As exciting as 뭐만큼 재미가 없어? 하이킹만큼. 자, 이걸 외워서 하려고 그러면 안 되고 해석을 먼저 해보고, 점이 뒤에 있네. 해석을 먼저 해보고 집어넣으면 돼. 다시 이 가방은 덜 비싸대. 뭐보다? 저 가방보다. 그럼 이 가방이 저 가방보다 안 비싼 거니까 이 가방 is not expensive. 근데 as를 써야 되는구나. Is not as expensive as that one. 다음 삼 번. 자, 나는 만났어 인수를 너가 만났던 것보다. 자, 여기 아까 우리가 이런 did, than, 사, than 다음에 did, 여기는 met을 대신하는 대동사로 쓰인다. 그럼 너, 너가 만난 것보다 나는 인수를 덜 만났대. 그럼 일단 과거니까 didn't, 그리고 일반 동사니까 didn't로 부정해야지. 비동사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일, 이 번이랑 다른 거야. 일반 동사기 때문에. didn't meet 인수. 다음 as often as, 다음에 you did. 자, 사 번. 돈이라는 게 우정보다 덜 중요하대. 그럼 돈은 중요하지 않다. Isn't as important as friendship. 자, 이런 식으로. 자, 너의 article, 신문 기사입니다. 기사. 너의 기사가 나의 것보다 덜 재밌대. 그럼 너의 기사는 재밌지 않다. Isn't. 자, 이번엔 부정문에 so 한번 쓸게. 부정문은 as 대신에 so 써도 되는 거 알지? 앞에 as 대신에 뒤에 as는 바꾸면 안 돼. So interesting as mine. 다음 나미는 일본어를 말하는데, 자, fluently 이러면 뜻이 유창하게란 뜻이야. 유창하게. 자, 뭐보다? 세호보다. 자, 세호보다 덜 유창하게 일본어를 한대. 그럼 나미는, 자, speak이니까 일반 동사지? 일반 동사니까. 그리고 나미는 뭐야? 삼 인칭 단수지. 그럼 일반 동사의 부정은 don't, doesn't, didn't인데 현재니까 don't, doesn't, 나미니까 doesn't. 자, 요런 게 빨리빨리 돼야 돼. Doesn't speak. 다음 as. 아, Japanese 먼저 쓰고 일본어를 유창하게니까 as fluently As 세호. 다음 wasn't. 나머지는 해보세요. 답만 쓸게. As boring as the book itself isn't as dangerous as swimming in the ocean. 자, 다음. 자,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래. 자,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는 이제 고등학교 때 독해할 때 굉장히 중요해. 여기서 한 번에 잘 배워야 돼. 이게 뭐냐면 the 비교급이 먼저 나오고 항상 the 비 the 비, 요 the 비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고요. 요 the 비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이 크게는 자, 여기서 한번 끊고 해석은 자, 이렇게 끊는 거예요. 그럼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자, the more, 더 많이 you practice, 너가 더 많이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you will become, 너 되게 더 잘 될 거래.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여기 있는 better인데 자, 원래 이 better는 원래 어디 있었냐? 원래 become, become은 이형식 동사야. 여기 원래 보어가 있어야 돼. become 뒤에 뭐가 되는지가 있어야 돼. 근데 이게 지금 become 뒤에 있는 게 the 비교급으로 온 거야. 이게 바로 the 비교급 구문이라 원칙이니까 요걸 외우셔야 돼. 다음, 더 열심히 너가 공부할수록. 원래 이런 more, harder 얘네들 다 어디 있었어? practice 뒤에 있었고요. study 뒤에 있었어. 다음 이 smarter 어디 있었어? become 뒤에 있었어. 자, 요걸 알아야 돼. 해석은 쉬워. 다음 이 heavier 어디 있었어? It is 뒤에 있었단 말이야. It is 뒤에 expensive가 원래 있었단 말이지. 근데 the 비교급 구문이라 앞으로 땡긴 거야. 더 앞으로 땡긴 겁니다. 더 다음으로. 요 원리를 반드시 기억해야 고등학교 가서 문법을 안 틀려. 자, the 비교급을 이제 써보면 when you give more, 너가 더 줄 때 너는 더 행복함을 느낀다. 그럼 이거 the 비 the 비로 쓰면 돼. 그럼 the more, 얘가 지금 more 때문에 앞으로 가야지. The more you give. 다음에 the happier you feel. 자, 원리를 잘 봐야 돼. 자, more이 뒤에 있었고 happier도 feel 뒤에 있었어. 근데 앞으로 왔다는 거. 자, 요게 지금 중요한 겁니다. 자, 이 번. The faster. 다음에 I walked. The closer the building became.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faster랑 closer가 다 어디 위치로 갔는지를 확인을 하면, 발자취를 추적하면 알 수가 있어. 자, 그래서 쭉 하면 됩니다, 이거. The more you want. 다시 또 the more disappointed you will be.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다 쭉 하시고 답만 보여드릴게. 자, 채점 하세요. 스페이스바 누르고. 자, 다음 우리는 자, 삼 다시 오로 넘어가서 자, 이번엔 there is nothing인데 자, 이게 뭔 말이냐? 똑같이 해석이. 자, 일단 우리가 there is there are 해석을 먼저 배웠지. There is there are는 근데 여기선 are는 절대 될 수가 없어. 왜냐면 there is there are는 주어가 어디 있다 그랬어? 뒤에 있다 그랬어. 자, is가 동사고 뒤에 있다 그랬어. 뜻은 뭐였어? 뭐뭇이 있다. 근데 여기서 nothing이 주어니까 뭐뭇이 없다. 그럼 지금 더 뭐뭐한 것은 없다. 이건 왜 나오냐? than이잖아? 뭐뭐보다. than보다 비교급은 뜻이 또 뭐야? 더지. than보다 더 한 것은 있다 없다? 없다. 지금 이런 식으로 가니까 nothing, thing으로 끝나. nothing, something, anything, everything. 자, thing으로 끝난 애들은 주어로 쓰이면 다 삼 인칭 단수. 그래서 단수 동사 is밖에 못 쓰니까 there is nothing은 there are nothing으로 쓸 이유가 없습니다. 자, 해석을 해보면 there is nothing, 없대. 더 흥미로운 건 없대. 뭐보다? 책을 읽는 것보다. 그럼 이게 무슨 얘기야? 문해력을 빨리 키워야 돼. 책을 읽는 게 짱이란 얘기지. 자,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뜻은 무슨 말이냐? 자, reading books, 책 읽는 게 the most interesting, 가장 흥미롭다. 지금 이 얘기를 지금 이 the most에 뭘 쓴 거야? 최상급을 쓴 거지. 비교급 가지고 지금 최상급을 쓸 수 있던 거지. 자, 이거 뭐 바로 풀어봅시다. 어려워. 근데 여기 어려울 것 같은데. 자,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은 요리하는 건데, 그럼 nothing이 있으니까 우리가 there is nothing 먼저 이 구문을 외워야겠네. There is nothing. 다음에 내가 잘하는 거 I do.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대. 잘할 수 있는 거 better. 자, 뭐보다? 요리보다. 그럼 than. 그럼 요리가 짱이라는 얘기. 수학이 나에게 가장 어렵다. There is nothing. 다음에 math, math for me가 있으니까 여기는 more difficult. 다음 than. There is nothing 비교급 than. 이걸 계속 기억해야겠네. 삼 번 there is nothing. 다음 그가 관심 있는 거 he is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기억을 하시고 더 more than. 다음 내 엄마의 쿠키는 가장 맛이 있다. 일단 there is nothing 더 delicious than. 자, there is nothing. 이거 there is nothing은 다 쓰면 되겠네요. 일단 다 써놓을게 일단. 자, 이러고 시작합니다. 오 번 액션 영화는 가장 흥분된다. 그럼 가장 흥분된 비교급 흥분 more exciting. 다음 than. 나는 내 아이들을 가장 걱정한다. 자, 나는 걱정한다. I worry. 뭐에 대해서? About 더 more than. 존은 영어를 가장 잘 말한다. John speak better than.
I like better than. 자, 여기서 관계대명사를 아직 안 배워서 지금 뭐 어떻게 말을 잘 못하겠는데, 자, 일 번, 삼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자, 얘네들의 공통점은 nothing 뒤에, nothing 뒤에 주어 동사, nothing 뒤에 주어 동사, nothing 뒤에 주어 동사, nothing 뒤에 주어 동사, nothing 뒤에 주어 동사. 자, 얘네들은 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나중에 배웁니다. 자, 얘 때문에 지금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배우고 나서야 이거를 영작하는 거를 잘 배우게 될 거니까 지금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자, 삼 다시 육 마지막. 자, 요거는 자, 비교급 앞에 쓰시고 and하고 비교급을 쓴대. 그럼 해석이 점점 더 뭐뭐한 이란 뜻이래. 자, 비교급 썼고 and 다음에 비교급. 이게 점점 더 어두운. 자, 요런 식으로 쉬워 여기는. 그럼 cold의 비교급은 colder. 그럼 and colder. 자, 근데 우리가 뭘 같은 걸 조심해야 되냐면은 지금 자, 이런 tired 있어. 자, 얘는 비교급이 more tired거든. 근데 얘는 more일 경우에는 more and more 쓰고 tired 한 번만 써주기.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 자, more and more인 경우 이거는 slowly, 얘가 자체가 비교급이 more를 쓰는 애, 비교급을 more를 쓰는 애는 more and more 한 번만 써준다. 다시 예를 들어서 popular라는 애도 비교급은 more popular야. 따라서 more 쓰고 and 쓰고 more 쓰고 마지막에 popular 한 번만 적어준다. 자, 이렇게 more 쓰는 애들이 누군지는 뭐 그건 이제 각자 알아서 찾으셔야 되고, 정답만 알려드릴게. 자, 여기서 정답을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